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철저한 수학적 공식이 적용되는 세상입니다. 1 더하기 1은 2라고 하는 이 공식만이 진리로 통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의 분명한 계산이 있을 때만이 일자리를 갖게 되고 움직이게 됩니다. 일의 결과와 경제적 효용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오늘의 세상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사는 세상의 가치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현대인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삶의 가치가 아니라 자본주의와는 전혀 다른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예수께서 직접 들려주신 그 99마리 양, 다시 말해 잃어버린 양의 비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만일 양 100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 양을 잃어버렸다. 그럼 어떻게 하겠느냐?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한 마리의 양을 찾으러 갈 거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은 들에 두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무튼 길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서 목자가 움직이게 되는데 99대 1입니다. 예수님께서 99과 한 마리를 똑같이 생각했어요. 아니, 한 마리를 더 귀하게 여겼습니다. 자본주의 계산으로 보면 99은 한 마리 99배입니다. 길 잃은 한 마리 양과 남아있는 99마리 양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자본주의의 계산에 익숙한 우리 계산으로는 한 마리 잃어버렸으니까 99마리라도 지켜야지, 그리고 한 마리를 포기해버려야 되는데 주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서 99마리를 놨던데 집안에 둔 것이 아니라 산에 두었다, 들에 두었다. 그리고는 한 마리 양을 찾으러 갔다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야기를 생각할 때 99마리를 잃어버려 좋겠다는 마음으로 찾는 것이 아니라 좀 욕심 많으셔서 한 마리 양까지 찾으려고 했다고 하는 생각을 하는 사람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비유의 마지막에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걸 더 기뻐하리라는 것을 보게 되면 이 잃은 양 한 마리를 99마리 양과 똑같이 생각했다. 아니, 99보다 더 귀하게 여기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잃어버린 양이 특별한 양도 아닙니다. 똑같은 양인데 하나가 99보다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것은 우리 계산이 이해할 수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방법 갖고 사셨습니다. 또 다른 비유를 보게 되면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오는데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가면서 자기 하인들에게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맡겨주었어요. 우리가 아는 대로 한 달란트 가진 사람은 주인이 무서워서 한 달란트를 그냥 숨겨두었는데 5달란트 맡은 자, 2달란트 맡은 자가 다 가서 열심히 일을 해서 5달란트 맡은 자는 5달란트 더 남아서 10달란트를 가졌고 2달란트 맡은 자는 더해서 2달란트, 4달란트를 가졌어요. 그런데 주인이 결과를 뭐라고 말합니까? 둘이 다 이야기하기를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장래에 충성해 내게 많은 것을 내게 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칭찬이 똑같어요. 자본주의적인 계산에 보게 되면 5달란트 5달란트 받았으니까 더 보상이 커야 되지 않습니까? 2달란트 맞아 2달란트 했으니까 더 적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보상이 똑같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과가 무엇인가?
성과가 무엇인가, 효용성을 중요시 여기는 우리 자본주의적인 생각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바로 이런 방식으로 사셨다는 거예요. 또 마태복음 20장의 예를 하나 더 들어보면 포도원 주인이 일꾼들을 불러서 일을 시키는데 한 사람은 9시에, 한 사람은 12시에, 한 사람은 오후 3시에, 한 사람은 오후 5시에 와서 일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보상을 주는데 어떻게 주냐면 똑같은 한 데나리온 임금을 주었어요. 우리 생각에 일찍 온 사람에게 더 많은 것을 주게 되고 나중에 온 사람은 더 적게 줘야 되는데 아침에 와서 일하는 사람이나 나중에 와서 일하는 사람이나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주었다. 우리 상식으로 있을 수 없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계산 방법은 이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고 사고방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자본주의 생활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주님은 세상에 대해서 이끌어가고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 안에서도 자본주의적인 가치가 너무 많이 팽배해 있습니다. 교회가 크고 숫자가 많고 헌금이 많으면 큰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다 자본주의적인 계산입니다. 성경은 이런 자본주의적 계산과 가치관 형성을 단호히 거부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그겁니다. 오늘 요한복음 6장은 이런 성경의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벳새다 들녘의 사람들이 모았어요. 장정만 5,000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5,000명이었는데 문제가 뭡니까? 식사의 문제였어요. 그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건 뭐였습니까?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뿐이었습니다. 계산이 맞지 않습니다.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갖고 5,000명 먹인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때 빌립이라고 하는 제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200데나리온 가지고도 부족합니다. 2천만 원 정도 갖고도 안 됩니다. 합리적인 계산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예수님의 계산은 달랐습니다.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를 가지고도 5천 원 먹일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계산 방법이었습니다. 세상적 면에서는 비현실적이고 비합리적인 방식입니다. 세상 물정 모르는 계산입니다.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는 어린아이 한 끼의 식사에 불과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면 충분하다, 그렇게 계산한 거예요. 사고방식의 차이, 우리의 보통 상식으로 아무리 생각해봐도 있을 수 없는 계산 방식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계산했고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계산 방법이 옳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를 가지고도 장정만 5,000명, 옆에 같이 붙어있는 가족끼리 끼게 되면은 2만 명이 넉넉히 먹고도 12광주리 남았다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우리의 가정, 우리의 삶은 기적이 없는 메마른 삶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1 플러스 1은 2라고 하는 사고방식 살아갑니다. 아니, 1 플러스 1은 1일 경우도 있고 마이너스가 되는 삶입니다. 이런 자본주의적인 계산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만약에 물고기 2마리와 벌떡 5개로 5천 먹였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 있다면 분명히 세상 속에 비웃음거리가 될 것입니다. 바보 취급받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세상에서 바보 취급당하고 웃음거리가 되는 이 사람들에 의해서 기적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 사회에, 우리 가정에, 우리 삶에 기적이 없습니까? 왜 예수께서 행하셨던 기적을 오늘 우리는 보지 못하는 것입니까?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자본주의 효율성을 숭배하는 우리 계산 방법 때문에 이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고기 2마리 벌떡 5개로는 5천을 먹을 수 없다. 하늘나라의 방법은 물고기 2마리 벌떡 5개도 다 먹을 수 있다고 하는 건데, 이런 믿음의 확신이 없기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본주의적인 어떤 계산 때문에 교만해서 또 어떤 이득에 대한 효율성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기 때문에 우리는 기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합리적인 계산, 자본주의 효율성이 기초한 철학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능력을 절대로 신뢰합니다. 인간이 최고다. 우리가 할 수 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다. 그런데 성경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물론 사람이 계획하고 시작하지만 모든 일을 이루어가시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다 하신다고 믿는데, 예수 믿는 우리조차도 그 사실을 믿지 못하니까 우리 삶 가운데 기적도 능력도 없게 됐다고 말합니다. 현대인의 비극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개입 플러스 알파를 믿지 못하는 것이 바로 현대인의 비극입니다. 오직 자기 자신, 자기 생각, 자기 계산만으로 세상을 살아가려는 교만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 기적이 있고 없고 그냥 아주 메마른 황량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어려운 세상에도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나타난 줄로 믿으실 바랍니다. 기적은 더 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을 때 일어나는 거예요. 옷자락만 잡아도 낫겠다는 혈루증 여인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면 기적이 나타나게 되게 되고요. 장님인데도 불구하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면 믿음대로 씻을 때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기적이 없는 세상은 메마르기 짝이 없습니다. 기적이 없는 세상은 신나는 일이 없고 답답하고 살맛이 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맛이 나지 않는 것은, 신나지 않는 것은 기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0, 40년 전만 해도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예수를 믿어도요, 정말로 기적을 많이 체험했잖아요. 병든 자도 낫게 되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다 함에 대한 믿음이 있었는데, 과학이 최첨단으로 발달하게 되고 모든 환경이 좋아졌는데도 불구하고 교회가 능력을 잃어버렸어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교회 안에서 살면서 믿는다고 하면서 1 플러스 1은 2라고 하는 어떤 과학적인 방법, 또 자본주의 계산에 살아가다 보니까 교회는 더 커지고 수는 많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영향력을 나타내지 못하고 지탄의 대상이 되게 되고 능력을 잃어버린 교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벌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도 예수님 손에 들어가면 넉넉히 먹을 수 있다고 믿었던 사람 때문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물고기 2마리 벌떡 5개만 가지고가 아니라 플러스 알파 하나님이 개입하면 능치 못함이 없다고 하는 믿음을 가졌을 때 기적이 일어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듯이 오늘도 우리도 그런 믿음 갖고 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기가 가진 아주 적은 물고기 2마리 벌떡 5개를 예수님의 손에 들렸던 한 사람, 이것으로 놀란 기적이 일어날 거라고 믿었던 그 사람들이 있으면 오늘 우리 교회도 놀라운 기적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 사회도 그런 기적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전 26년 동안 일산명교회를 섬겨오는 가운데 느낀 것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옛날 벳새다 광야에서 일어났던 기적처럼 정말로 미약한 것인데 내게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같은 정성을 갖고 헌신하고 섬기고 기도하고 사랑했던 분 때문에 우리 교회가 남이 하지 못한 놀란 기적을 체험하게 되고 오늘 또 이 어려운 삶 가운데 든든히 서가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면 충분합니다. 다만 우리에게는 예수 믿고 자신이 가진 아낌없이 드리고 온전히 자리를 정리하고 때를 기다리면 되는데 그 믿음이 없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 바치기를 꺼려함으로 말미암아 허실되고 마는 재능과 은사와 달란트가 얼마나 많습니까? 노래하는 재능, 가르치는 재능, 봉사하는 재능, 전도하는 은사, 섬기고 접대하는 은사, 또 긍휼히 여기는 은사, 치유의 은사, 지혜와 지식의 은사, 행정의 은사들이 있는데 이걸 주 앞에 드리면 놀란 일이 일어나는데 딱 가둬두고 있다 보니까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건강이나 물질이나 지식이나 무엇인가 기쁜 마음으로 바치기만 하면 주의 손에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린 소년 어머니가 싸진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작은 도시락이었지만 아낌없이 주춤거리지 않고 드렸더니 이걸 통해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내가 나를 보기엔 너무 작을 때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 자신 너무 부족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손에 붙잡힐 때는 결코 부족함이 없습니다. 소년 다윗이 골리앗이라고 하는 장군 앞에 섰을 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지만 하나님 손에 자신을 맡겼더니 하나님의 손에 움키바 되었던 이 골리앗이, 다윗이 골리앗이라는 장군을 이기게 되었고요. 기돈의 군사 300명에 불과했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되었더니 14만 5천 위대한 사람을 물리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삼손의 손에 들린 나귀떡 하나가 능력이 함께했더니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죽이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내 손에 있을 땐 비록 작은 것이지만 주의 손에 맡겨질 때는 바로 큰 것이 되게 됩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땐 작은 것이지만 한 손에 들려지면 큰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가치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 손에 있을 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게 있는 시간, 내게 있는 여러 가지 조건이 내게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주의 손에 맡겨지면 놀란 기적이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소년 도시락 하나에 예수님이 플러스 되니까 5,000명의 식사가 일어났습니다. 나와 하나님이 플러스 되게 문제 해결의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필요는 굉장한데 여러분 자원은 보잘것 없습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내 손에 들려있는 것 주님께 맡기면 이것이 놀라운 풍성한 자원이 되어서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어려울수록 주님 바라봐야 돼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사회적 거리 때문에 4단계로 인해서 만나서 대면 예배 드릴 수 없습니다. 인간적인 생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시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능, 여러분 물질을 주 앞에 맡기고 기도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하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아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요즘 저는 우리 집사람이 집에서 뜨개질을 하더라고요. 웬 뜨개질이냐 했더니 운정 3주구에 그 전도대가 들어오는데 우리 전도부에서 이렇게 비누도 만들고 실 가지고 이렇게 수세미를 만들더라. 수세미를 하나 사면 2,000원이래요. 근데 실을 가다가 자기 시간을 들이면 100원꼴밖에 안 된대. 아침에 일어나서 뭘 하거나 틈만 나면 이거 하루에 13개씩 만들어요. 앉으면 앉으나 서나 뜨개질만 하는 거예요. 나 갖다 주네. 내가 볼 때 마음이 기쁘더라고. 그래서 벌써 이것이 몇백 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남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내 시간을, 내 재능을, 내게 있는 걸 주님 앞에 맡겼더니 이걸 통해 놀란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1 플러스 1은 2라고 하는 자본주의계의 세상에 살다 보니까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코로나19로 말미암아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래서 손 놓쳐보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게 있는 시간, 내게 있는 재능, 내게 있는 물질, 내게 있는 여러 가지 달란트를 가지고 이럴 때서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면 플러스 알파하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생각지 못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데, 사회적 거리 4단계 있을지라도 다 손 놓고 아이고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꽁꽁 숨어 있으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주님 바라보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월요일부터는 교회를 거의 폐쇄하다시피 할 거예요. 새벽 기도도 목사님만 나와서 새벽 기도 동영상을 하게 될 겁니다. 수요일날 저녁이나 주일날 저녁에는 이제 성경 이렇게 가정 예배 모금을 하게 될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말씀에 순종해서 예배하고 동영상 기도하고 내가 주님 앞에 맡겨지게 되면 플러스 알파의 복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린 예배, 우리가 드린 가정 예배를 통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마가의 다락방이 성령이 역사했던 것처럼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놀라운 부흥의 역사처럼 우리 가운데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냈던 건 하나님 손에 맡기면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를 가지고 장정만 5,000명, 남자 여자 어린이까지 2만 명이 먹는 역사가 있었어요. 우리가 해야 할 건 무엇입니까? 내게 있는 것 주님께 맡기고 말씀대로 딱 좌석을 배정해서 앉으면 주께서 복을 내려주신 거예요. 실제로 코로나 팬데믹의 4단계는 처음이지 않습니까? 이런 건 전에도 없었어요. 막 그때는 막 하니까 우리가 막 교회를 핍박하냐 했었지만 지금은 숫자가 1000명대가 넘어지게 되고요. 예전에 처음 발행했던 코로나19의 바이러스보다도 델타 변화 바이러스는 몇 배나 더 커져가지고 깜짝 놀라게 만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내 인생 맡기면 유월절의 역사처럼 지나갈 줄 믿습니다. 이 가정이 복받는 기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불가능 가능케 하시는 주님 앞에 여러분 인생을 맡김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 승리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들고 한번 기도하십시다. 여러분들 여러분이 계산하는 방식만 갖고 살아갑니까? 불가능 가능케 하신 하나님, 99보다도 하나를 더 귀하게 여기셔서 기적을 나타냈던 주님 앞에 여러분 손을 가지고 기도하고, 주여 내 인생 주께 맡겨오니 어려움을 담을 피하게 하시고 불가능 가능케 하나님의 기적으로 승리하고 사업도 가정도 우리의 삶도 복받게 해달라고 주 앞에 기쁨이 되게 해달라고 주여 삼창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